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미드 심화적인 요소인 이제 로밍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왜 나는 로밍에 자주 실패를 하는지, 또는 로밍을 가서 성공을 했는데 왜 미드 성장 차이가 나는지, 왜 그렇게 되는지 제가 좀 알려드릴까 해요. 자, 일단 로밍도 좀 섬세하게 들어가면은 되게 따져야 될 게 되게 많긴 한데, 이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로밍 갔을 때 중요한 거. 자, 로밍 갈 수 있을 때 top이나 bottom 어딜 가야 더 좋은 로밍인지, 그리고 두 번째, 로밍 각이 만약에 안 나온다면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자, 세 번째로는 로밍 가는 것보다 타워 채굴이 언제 더 좋은 건지. 일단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를 제가 좀 연습 모드랑 제가 했던 게임을 좀 가져와서 예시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기초 단계에서는 로밍을 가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 자, 오늘은 로밍을 갔을 때 내가 선택을 할 수 있어. top도 갈 수 있고 bottom도 갈 수 있어. 근데 어디 라인이 더 득실이 클지 약간 그거를 이제 생각해야 될 때가 왔어요. 자, 일단 웬만한 기본적인 상황에서는 bottom 로밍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bottom 일단 두 명이잖아요. top에 있는 한 명 죽이는 것보다 bottom에 있는 두 명을 잡았을 때 더 이득이 크기 때문이죠. 자, 근데 이게 맵 구조상 블루팀은 top 로밍 가기가 좀 더 쉽고 레드팀은 bottom 로밍 가기가 더 쉽습니다. 이거 왜 그럴까요? 자, 기-, 제가 기초 강의 때 말씀드렸죠. 바로 여기에 나오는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 레드팀에서 top, top 유저분들이 자기가 살아야 할 때 여기, 여기에 와드 또는 여기에 와드를 많이 합니다. 다이브를, 다이브나 갱킹을 안 당하기 위해서. 근데 보통 여기까지는 잘 안 하고 보통 여기다 많이 하는데, 내가 이걸 타고 넘어가면은 상대방의, 상대방 시야에 안 보이게 로밍을 갈 수 있기 때문에 블루에서 top쪽 로밍 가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기본 베이스는 bottom 로밍 가는 게 제일 좋다. 두 명이니까, 두 명 잡을 수 있으니까. 근데 또 블루팀이지만 이 top을 가는 게 제일 쉽다 그랬잖아요. 그래도 top을 별로 안 가는 상황이 있어. 어떤 상황일까요? 서로 top이 탱커 대 탱커 매치업일 때, 이럴 때 top 잘 안 갑니다. top 가는 것보다 내 라인전에 더 신경 쓰고 bottom을 한 번이라도 더 봐주는 게 이득이에요. 근데 만약에 top이 칼 대 칼 매치업이거나 우리 top이 칼이고 상대가, 상대 top이 그 탱챔프일 때, 우리 팀 top 칼 챔프는 좀 많이 가서 키워줘도 됩니다. 그렇게 그 로밍 갔을 때 어디가 득실이 더 큰지 이런 거 계산해서 이제 로밍 가주시면 좋고, 이 두 번째로는 로밍 각이 안 보여. 내가 라인을 밀고 다른 라인 딱 봤는데, 아, 이건 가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저기다 가서 저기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렌즈랑 핑와가 필요한데 라인을 밀고 모습을 숨겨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지 내가 모습을 숨겼다는 것만 자체로도 상대 미드나 아 어떡하지? 아 상대 미드 사라졌는데 미드 미아요. top도 조심해야 되고 bottom도 조심해야 되고 이 정글을 먹고 있는 심지어 그 정글마저도 조심을 해야 돼. 적팀 미드는 약간 눈치 보이는 그런 입장 상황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상대 미드는 어떻게 할까? 미쳤다고 이렇게 부시에 오진 않을 거예요. 왜? 내가 여기 부시에 숨어서 들고 걸 수도 있으니까. 그럼 보통 여기 상대팀은 어떻게 오냐면 내가 로밍 갈 수도 있, 있을까봐 이렇게 위에서 따라오죠. 혹은 내가 아래로 갔다면 이렇게 따라옵니다. 자, 여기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자, 보통 일자 부시에 핑와를 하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렌즈를 돌립니다. 자, 렌즈를 돌리고 여기, 여기 딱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상대가 어차피 일로는 안 오니까. 그러면은 상대가 이쯤 왔을 때 이렇게 뜹니다. 렌즈에 걸려요. 보이죠? 이런 거를 딜교환하면서 이득 봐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피를 다 깎아놨어. 다음 웨이브가 옵니다. 그럼 다음 웨이브를 밀었을 때 상대방이 집을 갔으니까 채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는 거예요. 로밍 가기가 안 보이는데 무작정 막 로밍 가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한번 꼬아서 내 라인전에서 내 라인에서 그 이득을 보는 그런 플레이도 중요합니다. 네, 선생님, 저는 이게 로밍을 가면은 이 미아핑 찍어서 사, 상대팀도 미아핑 찍는데 로밍 가기 되게 시-, 그 어렵지 않나요? 어차피 상대방도 미아핑 나오면 살릴 텐데 요즘 그렇게 말하죠. 알고도 당한다. 알고도 당하는 로밍이 중요해요. 알고도 성공시킬 수 있는. 그 여러분들은 렌즈랑 핑와를 잘 안 사요. 그렇기 때문에 와드의 위치가 걸리면서 로밍을 가기가 힘들죠. 근데 이 두 개 로밍 갈 때 필수예요. 이 당연히 렌즈랑 핑크 와드가 없으면은 로밍을 성공시킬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다 핑와를 하고, 자, 여기 지나는 시점부터 여기서 렌즈를 돌리면서 가요. 여기 no ward, no ward, 여기도 no ward. 이렇게 되면은 no ward인 거 다 알고 있으면 아, 상대가 내 위치를 모르는구나. 그러면은 더 로밍을 성공시킬 확률이 높겠죠? 상대방이 언제까지고 사, 언제까지고 살릴 수 없잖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상대방이 미드를 쉽게 밀 수 있냐? 상대 미드는 이 웨이브가 제가 웬만하면 라인을 밀고 갔을 거 아니에요? 라인을 안 밀고 가는 로밍은 로밍이 아니에요. 도망이에요. 그거는 로밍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내가 로밍을 갔을 때 손해가 없는 게 로밍이야. 만약에 웨이브가 한 이 점 오고 있을 때 그때는 로밍 가는 게 아닙니다. 진짜 너무 막대한 이득을 볼 것 같은 거 아니면은 진짜 가는 게 아니에요. 로밍 갈 때 렌즈 핑와 꼭 구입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로밍을 가서 킬을 따내야만 로밍을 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렌즈를 돌려주면서 이런 것도 터트려서 top 쪽에 압박 주고, 여기에 박혀있는 와드도 지워주고, 시간이 많이 남는다면 여기에 박혀있는 top ward도 지워주고, 이런 게 다 로밍이에요. 이런 게 다 게임을 게임의 판대로 바, 바꿀 수 있는 다 로밍입니다. 아, 이것도 되게 중요한데, 보통 미드, 미드 타워만 그런가? 아무튼 미드 타워 기준으로 얘기할게요. 지금 미드 타워 방어력이 십, 십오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타워가 체력이 한 칸씩 없어질수록 방어력이 올라갑니다. 방어력이 계속 올라가. 자, 한 칸 부셔볼게요. 자, 방어력이 올라갔죠? 자, 한 번 더 부셔볼게요. 미드는 딱 이 두 칸만 까놓으면 돼. 자, 이제, 이제 방어력 팔십오. 자, 물리피해, 마법피해 사십육 퍼센트 감소시켜줍니다. 이게 세 칸이 됐을 때 타워 채굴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이, 이걸 이제 한 칸 깎으려면은 대포 미니언이랑 같이 깨야 돼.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드 할 때 웬만하면 두 칸 이상 채굴을 잘 안, 안 합니다. 여기서 이거 힘들게 계속 쳐서 채굴하는 것보다 한 번 더 다른 라인에 무빙 쳐주고 이런데 와드 체크해주면서 와드 한 번 더 지어주는 게 더 이득이에요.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내가 이렇게 타워를 두 칸 깠다는 거는 내가 라인전을 잘해, 잘해줬고 라인전에서 유리하게 이끌어갔다 이건데, 여기서 살짝만 더 쳐줍니다. 깨진 않아요. 오래 걸리죠? 한 이 정도 체력 남겨놓고 내가 유리하니까 전령을 챙깁니다. 이 정도 체력이면은 전령 한 방에 미드 타워가 깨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 끝까지 채굴할 필요는 없, 없어요. 이 세 칸, 이 세 칸부터는 되게 깨기도 힘들고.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타워를 때렸는데, 때리기 시작했는데 상대팀의 백업이 오거나 정거리 막아주러 오거나 그런 상황에 내가 채굴을 못할 것 같다. 그러면은 집타임을 빠르게 한번 더 잡거나 이렇게 모습을 한번 더 숨겨준다거나 와드를 지워준다거나 그런 쪽으로 무빙을 한번 더 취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느 정도 이론은 제가 다 설명해 드렸고, 제가 했던 게임 중에서 좀 약간 예시 같은 거를 제가 좀 보여드릴까 해요. 자, 이 판이 좀 잘 풀렸었는데 이 판에 좀 많은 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이 게임 구도를 좀 봅시다. 자, 우리 top은 딜러고 상대 top은 딜탱이네요. 완전 탱커는 아니네요.
자, 이런 상황에서는 아, top이 칼 대 칼이거나 우리 top이 칼챔프일 경우 초반에는 bottom 게임 하는 것보다 top의 로밍을 가는 걸로 저는 힘을 쓰려고 해요. 자, 한번 봅시다. 여기선 좀 약간 예외인데 좀 더 약간 몰입감을 위해서 저희 팀 시야로만 볼게요. 자, 이때 제가 할 수 있는 생각이 뭘까요? 자, 우리가 위쪽 바위게를 먹었어요. 자, 그 상대 정글은 이제 아래쪽 바위게를 먹겠죠? 그러면 저는 여기서 뭘 할 수 있었을까요? 자, 초반에 라인 푸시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 모든 챔피언 다. 일단 이 라인을 밀고, 아, 이거 니달리 움직임이 딱 그 아래쪽 바위게를 먹고 싶어하는 움직임이네. 또는 싸우러 가고 싶어하네. 그래서 저는 이제 아래 바위게 무빙을 쳐줍니다. 지금 내가 이 top으로 로밍을 안 갔던 이유는 이게 만약에 라인이 여기서 이미 박혀있는 게 아니라 한 이 정도 우리의 top이 크게 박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으면 내가 top 쪽 로밍 가서 이 다이브를 쳐줬을 거야. 근데 이렇게 라인이 박혀있는 상태에서 가면은 늦어요. 상대 top이 그냥 빠질 수가 있어. 근데 여기서 웨이브를 관리를 하잖아? 우리 top이? 상대 top은 그걸 버리고 가기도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 오는데, 아무튼 이렇게 라인이 바뀌었을 때는 잘 안 갑니다. 이전에 한 이쯤에 웨이브가 있어야 가기가 좀 더 수월해요. 여기서 내가 집을 안 가고 한 번 더 턴을 썼던 이유, 일단 첫 번째로 이 대포 웨이브인 게 큽니다. 상대 모르가나는 몰라. 내가 집을 갔는지 뭐 어디 top 쪽은 top은 죽었으니까 top은 로밍 간 건 아닐 테고, 그렇다고 해서 모르가나가 시야도 여기 없는데 막 이거 하나 있긴 한데 여기로 막 들어올 수는 없는 노릇이고, 이 친구는 일단 무조건 라인 푸시를 하려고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거 한 번 더 턴을 쓴 거고 로밍 간 거고, 대포 웨이브, 저는 대포 웨이브 때 로밍 가는 걸 진짜 좋아해요. 대포 웨이브 때 상대팀, 상대팀도 라인을 밀기가 좀 빡세고 그래서 따라 내려온 것 같은데, 좀 라인을 빠르게 밀기 힘들고 만약에 민다고 하더라도 제가 다, 다 받아 먹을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대포 웨이브에 로밍을 많이 갑니다. 자, 이렇게 가서 로밍 bottom에 가서 성공시킨 사례고, 자, 봅시다. 자, 여기서 제가 어디로 로밍 가는 게 제일 좋을까요? 일단 미드는 기본 패시브적으로 미드 정글은 좀 하나예요. 정글이 가는 쪽엔 미드가 웬만하면 있어. 정글이 이렇게 먼저 가서 먼저 가서 시야를 따주고, 어, 위쪽에 정글이 없네? 그럼 한쪽 다이브 해야겠다. 정글이랑 같이. 약간 이런 게 탑재가 돼 있어야 합니다. 근데 보통 저티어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죠. 어? 어, bottom 라인 이렇게 당겨져 있는데 bottom에 갱킹 가고 bottom에 로밍 가는 게 더 좋지 않나요? 라고 생각들 많이 하실 것 같아. 근데 여기서 한번 보세요. 니달리가 지금 위쪽에 시야가 좋고 아래쪽에 시야가 없잖아. 보통 정글러들은 이렇게 당겨져 있는 라인을 가는 것보다 이기는 라인에서 굴리는 게 더 쉽고 더 좋습니다. 자, 여기서 기껏 위까지 왔는데 여기 아래로 내려간다고 생각을 해봐. 동선 자체도 되게 낭비고, 어, 굳이 top 가면은 피들스틱이 top에 안 오면은 상대 top은 평생 씨에스를 안 먹는데 내가 bottom gank을 찔러야 되나? 약간 이렇게 이해하면 쉬울 것 같아요. 상대 top은 게임을 나가, 그 나가버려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됐는데 내가 굳이 갱을 해? 여기를 갱을 하러 가야 되나? 약간 이렇게 말하면 좀 이해가 갈까요? 어, 그래도 정글만 top 가고 미키님만 bottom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 제가 여기서 모습 숨겨, 숨겨서 top 쪽 가면은 상대 정글은 top에 커버 올 생각조차 못합니다. 만약에 내가 그냥 위치가 계속 보여. 여기서 만약에 채굴을 하고 있어. 그러면은 상대 정글은 어, 아, 어차피 타워도 있으니까 이 다이브는 봐줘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내가 나, 나까지 정글에 top으로 가버리면은 아, 아 이거 top님 저 이거 mid 안 보여서 저도 top 커버 못 가드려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 되면서 못 도와주러 와줘요. 만약에 bottom을 가서 막 이런 데 와드가 박혀 있거나 이런 데가 박혀 있어. 그럼 상대 bottom은 자연스럽게 보고 빠질 수도 있죠. 그리고 또는 삼 대 삼 싸움이 될 확률이 높아요. 우리 정글은 위고 상대 정글, 우리 정글이 위에 있다는 거는 위에서 상대 정글을 안 맞다는, 안 만난다는 거는 상대 정글이 bottom 쪽에 있을 확률이 높다는 거야. 굳이 이기고 있는 게임에서 삼 대 삼 싸움을 하-, 해줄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top을 가는 겁니다. 혹시 모르니까 여기 와드 해주는 거고, bottom에 있을 확률이 높지만 피들스틱이 약간 이쪽, 이쪽에서 top을 좀 커버, 커버 오는 동선으로 올 수도 있으니까. 자, 이렇게 와드만 해주고 여기서 top을 안 가는 이유 제가 말, 말씀드렸죠? 어차피 웨이브가 이미 박혀있고 이 웨이브도 대포 웨이브가 아니고 웨이브가 곧 있으면 만나. 그러면은 내가 여기 top을 가, 갔는데 잡는 게 과연 이득일까요? 뭐 우리 top은, 우리 top 정글은 이득이야. 근데 나, 저는 절대 아닙니다. 이 라인이 박히고 한 웨이브가 없어지고 타워 채굴 한 칸이 깎이고 이 상대 미드가 라인을 밀고 내가 로밍, 상대 mid한테 로밍 턴을 안 줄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나는 top 가서 이득 본 것도 없는데 상대 미드 정글은 이제 미드를 밀었으니까 우리 bottom한테 사 인 다이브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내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라인 도착했을 땐 로밍을 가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서 bottom 내려가는 이유는 제 움직임 보세요. 와드 체크하러 다니는 거예요 지금. 바위게도, 바위게도 상대 정글이 먹었나 안 먹었나. 자, 와드도, 와드 체크도 해주면서 이 상황에서는 자, 제가 여기 와드를 박았죠. 상대 정글은 무조건 top으로 가려면은 이쪽 길밖에 없어. 이건 진짜 심화 과정이니까 제가 좀 어렵더라도 그냥 말씀드릴게요. 자, 상대 정글이 만약에 top에 여기서 이렇게 보여. 그러면은 저는 이쪽 바위게도 먹고 이 수정초로 터트려 줌으로써 bottom한테 압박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top 정글이 이 대이 싸움이, 이 대이 싸움이 질 일도 없고요. 그런 계산이 끝난 상태에서 제가 지금 bottom 쪽 가서 어, 우리 bottom만 안 죽으면은 게임이 이기겠다 싶어서 bottom 쪽 무빙 치는데 어 뭐야 피들이 여기 있네 해서 우연찮게 킬을 주워먹은 케이스. 이러면 상대 정글 개빡치죠. 아, 미드 차이. top은 개 털리고 있어서 top도 못 가는데 그래서 bottom 왔는데 bottom에는 상대 미드가 먼저, 완, 먼저 오네. 제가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말씀드리고 끝낼게요. 자, 지금 팔 분째인데 타워 채굴을 제가 한 칸도 안 했어요. 타워 채굴하는 것보다 로밍 가는 상황이 더, 조, 더 좋았기 때문에 실제도 그런 상황이 많았고, 자, 여기서 제가 타워 채굴을 하는 이유 뭘까요? 자, 우리 top도 집 가고 있고 우리 정글도 우리 팀원들도 그냥 약간 파밍 쪽을 하고 있어. 자, 상대 원딜도 죽었고 상대 미드도 죽었습니다. 자, 이 미드를 막으러 올 수 있는 사람이 지금 누가 있을까요? 자, 끽해봐야 피들스틱이야. 또는 블리츠크랭크. 웬만하면 정글 혼자 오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대포 웨이브 때 돈도 별로 없고 다른 쪽, 다른 쪽 가서 핑와도, 핑와도 있고 렌즈도 있어. 근데 내가 지금 여기 가서 이 수정토도 안 터뜨리고 또 그 아무것도 안 해. 그 이유는 지금 이 대포 웨이브 때 채굴을 존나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못해도 지금 이거 한 칸 먹고 두 칸은 먹어요. 대포 웨이브라서. 대포 웨이브가 아니더라도 먹을만 해요. 그냥 미니언 여섯 마리라도. 그래서 이렇게 이, 여기서는 채굴을 해줍니다. 뭐 피들이 만약에 왔으면은 무리할 필요는 없긴 한데 한 칸만 먹고 빠져도 되긴 해요. 상대 정글이 커버가 온다면은 뭘 해주는 게 제일 좋냐면 이 라인을 밀고 한 칸 먹고 여기서 딱 빠지고 상대 정글에 와드 좀 써주고 이, 이 웨이브가 도착하기 전에 렌즈도 좀 돌려줘보고 와드 좀 찾다가 웨이브가 다시 조-, 도착했을 때 다시 라인 와서 이 웨이브를, 이 웨이브를 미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웨이브를 안 밀고 가면 안 돼요. 자, 지금 저 아래 무빙 몇 번 했다가 다시 올라왔죠? 이 라인을 밀기 위해서. 자, 그리고 또 모습 숨겨주고 왔다 갔다 계속 해주고 또 이 라인 밀고. 자, 이제 대포 웨이브잖아. 이제 대포 웨이브죠? 이제 봐봐. 이제 로밍 갈 준비를 하는 거야, 내가. 대포 웨이브니까. 계속 갈각 봅니다. top을 계속 보고 있어. 아, 근데 이게 아크샨이 이 와드를 안 지우고 라인을 밀고 있다면은 다이브 각 봐줄 만도 한데 어, 이건 안 되겠다. 그러면은 이런 수정초 그냥 터트리고 와드가 있다면 와드도 받고 그러는 거예요.
이러다가 로밍각이 안 나오니까 이렇게 딜교환각, 제가 말씀드렸던 거 여기서 이렇게 때려주고. 보통 그 솔킬각이 어디서 많이 나오냐면 상대방 미드 로밍 가는 거에 답답해져서 상대 미드가 따라오려다가 이 킬이 많이 따입니다. 솔킬들이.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상대 정글도 다 보였고 상대 bottom도 상대 bottom에 있는데 왜 지금 이거를 제가 채굴을 안 했을까요? 이 여섯 마리로 이 세 칸째 때부터 까기가 되게 힘들어요. 상대 미드가 오면은 그냥 일단 못 가는 건 당연한 뿐더러, 그래서 그냥 로밍 가는 게 더 좋다 판단한 거예요. 마침 대포 웨이브고. 이 시간초 계산해보면은 모르가나가 딱 도착했을 때 이 채굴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피를 어느 정도 더 깎아놓는 건 좋습니다. 만약에 가능하면. 그래야 전용 한 방에, 전용으로 한 방에 깰 수 있어서. 자, 이제 여기까지 미드 로밍 심화 과정이었고, 더 궁금한 게 있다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나는 심화 과정이 딱 여기까지밖에 없어서 지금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